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레위기가 27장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미리미리 쭉 27장까지 읽어보면 큰 레위기가 갖고 있는 한 절 한 절 속에서는 발견되지 않고 또 보여지지 않는 큰 담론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웃사랑입니다. 결국 레위기의 그 거룩을 강조하는 것도 결국 그 거룩의 축이 이웃입니다. 오늘 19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이 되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유가 뭐냐 하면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러니까 이걸 순서를 뒤집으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거룩이 항상 강조한 바와 같이 이거는 독립적인 개념이 아니고 관계 개념이에요. 너와 나. 여기서는 하나님과 누구죠? 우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개념이에요. 거룩이라는 것이 내가 거룩한 하나님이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예수님 당시에 가장 큰 영적인 집단이었던 에세네파라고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이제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세례 요한도 이 에세네파의 한 일원이었다 이렇게 말하곤 하죠. 그들은 광야의 동굴 같은데 삶의 근거지를 정착하고 공동 생활을 한 존재들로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에세네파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가 거룩이에요. 거기서부터 정결예법이 굉장히 강조되는데 그 정결예법은 그 중심축이 스스로를 깨끗이 하는데 원뜻이 있지 않아요. 오히려 반대로 내가 깨끗해야 뭐가 깨끗해지기 때문입니까? 공동체.
타자가 깨끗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더럽혀지면 공동체의 거룩이 훼손되고 무너지는 거예요. 거룩은 타자에 대한 배려와 타자에 대한 사랑과 타자에 대한 이해로부터 거룩의 개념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사실 교회가 어쩌면 회복해야 될, 또 우리 그리스도인이 거룩에 대해서 회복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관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긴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18절을 쭉 읽었지만 전부 거룩이 출발 지점인데 나중에는 그 거룩의 출발 지점이 무슨 강조로 끝이 나죠? 이웃사랑에 대한 배려와 강조로 끝이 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어령 박사님이 원래는 크리스찬이 아니었는데 그가 이제 나중에 그 회심을 하고 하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 고백을 확고하게 하고 또 거기에 관련된 많은 좋은 글들을 남기고 가셨어요. 그 중에 마지막 본인은 그것이 유작이 될 줄 모른 채 평소에 이렇게 끌적끌적 메모했던 거를 이제 묶어서 쓴 책이 있는데 눈물 한 방울이라는 책이 있어요. 눈물 한 방울. 그 책은 이제 그 사모님의 그 인터뷰에 따르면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시니까 이렇게 컴퓨터의 그 마우스 이 클릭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클릭이. 그분은 원래 일찍부터 컴퓨터를 사용하시던 분이에요. 근데 이제 연세가 많이 드니까 이렇게 클릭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차 싶어가지고 늘 평소에 이 박사님이 마음에 염려했던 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걷지 못할까봐, 그리고 또 하나는 정신을 놓을까봐, 자꾸 잊어버려서 정신을 놓을까봐. 이것을 마지막 시간까지 가장 걱정을 하고 염려를 했다 그래요. 근데 그것은 사실 따지고 보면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질까 봐. 그렇죠? 그리고 그 눈물 한 방울이라는 그 책 제목이 자신에게 닥쳐진 대장암이라는 어떤 고통 때문에 그 눈물 한 방울이 아니고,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것은 내가 살면서 누군가 남을 위해서 흘렸던 눈물, 바로 그 눈물의 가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어령 박사는 뭐 생전에도 참 나라를 위해서 아주 귀한 제도나 특별히 그 예술종합대학 같은, 국립예술종합대학 같은 학교는 그분이 사실상 그 만든 학교죠. 거기에서 수많은 예술과 문화적 인재들이 많이 배출이 됐는데, 그 눈물 한 방울은 결국 남을 위한 거예요. 레위기서가 27장까지 전부 사실은 그 얘기입니다. 오늘도 보면 너희는 거룩하라. 이유는 내가 거룩하다. 벌써 거룩의 이 개념이 타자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특별히 그 정신이 쭉 예수님 시대까지, 세례 요한의 활동 시대까지 이어져 내려와서 에세네파 이론들의 그 정결법을 들여다보면 내가 깨끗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깨끗해야 타인이 깨끗해지고 공동체가 깨끗해지기 때문에, 내가 더러워지면 공동체가 불결해지고 곧 그 말은 타자에게 피해가 가기 때문에 철저히 그 남을 위하고 남을 생각하고 이웃을 배려하는 차원. 그래서 오늘 여기 13절을 좀 보실까요? 13절 보시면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여기서 이웃에 대해서 쭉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너는 네 하나님을 뭐하라 그랬죠? 경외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곧 이웃사랑이란 말이 되죠. 우리가 그 마태복음 강해 때 이미 한번 들었던 바가 있지만 돈이 많고 젊고 또 사회적인 리더십을 가진 한 청년이 영적인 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오게 돼요.
이런 질문을 합니다. <clears throat> 랍비여, 그러니까 선생님이여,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태도도 좋아요. 예? 내가 무슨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턱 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율법을 꺼내듭니다. 내가 이런 율법을 지켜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청년이 놀랄만한 얘기를 하는데, 그건 제가 다 지켰습니다. 예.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건 제가 다 지켰습니다. 그러면 내가 재물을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이 청년이 근심을 하고 돌아갔다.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문제는 정작 그 대화를 유심히 곁에서 듣고 있던 제자들이 이런 반응을 꺼냈어요. 놀라면서, 놀라면서, 그러면 이 세상에 구원을 얻을 자가 어디 있겠는가? 구원을 얻을 자가 어디 있겠는가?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또 이 청년이 근심을 하고 뒷모습을 보이면서 떠난 이유를 재물이 많음으로, 재물이 많음으로. 여러분, 이 본문에 이제 감추어진 좀 풀어낼 과제가 뭐냐 하면, 2000년 전에는 이 고대 사회는 젊은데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요즘이야 뭐 젊은 부자들이 있을 수 있죠. 뭐 IT 쪽으로 일찍 진출을 했다든지, 뭐 갑자기 주식이 대박이 났다든지, 뭐 그러면 소위 오늘날 모든 청년들의 로망인 영 리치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고대 시대는 젊은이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아버지가 부자이면 돼요. 그러면 상식선에서 이 청년의 부는 결국 누구로부터 물려받은 거겠죠? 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고, 부모는 역시 또한 그 조상적부터 물려진 부가 될 겁니다. 그것이 무엇을 얘기하는지 여러분 깊이 고찰해야 됩니다. 아모스서 같은 데 보면 이 철저한 율법주의자들이 그 정도 질문을 할 정도의 가문이라면 대단한 집안이에요. 집안 대대로 율법을 지켰다는 거예요. 근데 아모스서 같은 경우를 특별히 8장 같은 경우를 읽어보면 유대인들이 어떻게 부를 축적하죠?
안식일을 지켜요. 여기서도 지금 안식일이 나오죠? 안식일을 지켜요. 안식일을 지키려면 밭을 쉬게 해야 되고 논을 멈추게 해야 돼요. 그날은. 그러면 소출이 적어지죠? 아깝죠. 조금이라도 더 소출이 될 수 있는데 안식일이라는 규정을 지켜야 되니까 그날은 소출이 안 되는 거예요. 아깝죠. 어떻게 했는가 하면 아주 가난한 동족들, 히브리인들을 돈 몇 푼 주고 삽니다. 그래서 당장 애들 학비 필요하지, 너희들 먹거리 없지, 돈 좀 줄게. 안식일 날 우리 밭에 가서 나 대신 일을 좀 해. 자기는 안식일을 지키고 그 율법을 지킨다는 그 아름다운 명목 아래 동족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하는 일들이 구약시대에 비일비재했던 일들이에요. 그렇게 모아지고 그렇게 생성된 부를 통해서 이 집안은 아주 율법을 잘 지킨 집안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거죠. 바로 이 부는 그런 부를 얘기합니다. 이웃을 억압하고 착취해서 생성된 부. 그래서 예수님은 재물을 팔아서 이웃에게 나눠줘야 그 조건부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그 말이 아니에요. 율법을 지켰다고? 그러면 네가 그 율법의 참된 의미를 순종했는가? 오히려 그 들키고 싶지 않은 속사를 사실상 고발하는 거죠. 오늘 이 레위기 19장의 이야기도 전부 그 얘기입니다. 크게 보면 너희는 거룩하라. 이유는 내가 거룩하다. 그래서 율법 얘기가 쭉 나와요. 그래서 그 율법 얘기가 이웃사랑으로 귀결이 되고 매듭이 지어집니다. 정확하게 마태복음 19장에 나오는 그 청년의 대화와 예수님의 대화가 흐름과 맥락이 똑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돈을 벌고 또 부자가 되는 것도 인생의 목표로 삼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과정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공정하고 거룩하고 이웃에 대한 배려가 기초된 나눔의 결과인가. 그 이어령 박사님이 마지막 유작처럼 그 남겼던 눈물 한 방울. 언젠가 그 마지막 날이 우리 개인의 각자에게도 닥쳐지겠죠? 그때 주께서는 분명히 우리 각자에게 그렇게 물으실 것 같아요. 이웃을 위해서 흘렸던 눈물은 있는가? 이웃을 위해서 수고했던 손등에 상흔이 있는가? 이웃을 위해서 흘렸던 땀방울이 있었는가? 이런 거대한 인생의 질문 앞에 사실 우리는 대단한 것을 목적하고 꿈꾸기보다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당면한 또 생애 숙제를 어떻게 말씀에 순종해서 풀어갈 것인가를 기도하고 고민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오늘 주신 말씀처럼 거룩이라는 것은 타자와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거룩해져야 된다는 기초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나는 마지막 날 주께서 내게 오라 부르시고 그 그리스도의 베마 앞에 서서 주께서 물으실 때 이웃을 위해서 흘렸던 눈물, 땀, 손에 상흔이 있겠는가를 질문하면서 오늘도 내 긴 인생 속에 작은 하루지만 이 하루 속에 그 일을 실천해내는 순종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그 죽음의 내 인생의 새로운 출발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선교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다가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수요 목장 모임이 있습니다. 모든 일정을 순적이.